포항 도심에서 천연가스가 누출되면서 붙은 불이 7달째 계속 타고 있습니다. 지난 3월 포항시가 폐철도 부지를 공원으로 만들기 위해 지하 굴착 공사를 하던 중 땅속에서 나온 천연가스에 불꽃이 붙으면서 시작된 불길입니다. 당시 현장을 찾은 전문가들은 길어야 한두 달이면 불이 꺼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하지만 불은 예상을 훌쩍 넘겨 200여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천연가스에 붙은 불길은 7달이 넘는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포항시는 이 일대를 아예 불을 주제로 한 공원으로 만들었습니다. 불길이 치솟는 현장을 그대로 보존한 채 주변에 방화 유리를 설치해 외부에서 들여다볼 수 있도록 했고 천연가스 분출 과정을 담은 안내판도 설치했습니다.
우리 포항시에서는 이것을 이대로 놔두기보다는 좀 더 시민들이 즐기고 관광 자원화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논의를 하다가 결론적으로 불의 정원을 만들기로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불의 정원을 만들면은 테마가 있는 도시숲이 되고 외래 관광객들도 많이 찾아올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불의 정원으로 이름 지어진 이 공원은 다음 달 1일 폐철도 도시숲 첫 번째 구간의 정식 개방에 맞춰 시민들을 맞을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포항시는 가스공사, 지질연구원과 함께 가스 매장량과 성분 등을 분석하는 정밀조사에 나섰습니다.
현재 대잠동 지역에 보존되어 있는 천북가스전의 잠재 자원량을 평가하고 또 앞으로 이게 유망성까지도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를 확보하는 게 가장 큰 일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포항시는 조사 결과에 따라 구체적인 활용 방안을 마련하는 한편 시민들의 제안도 폭넓게 검토한다는 계획입니다. 경북일보 뉴스 정승훈입니다.